그 다음에 이제 중간 예납 의무라는 게 있는데 요거는 전부 대상이 아니고 일부 그 세금이 owing amount가 너무 크면 미리 내셔야 돼요. 다음 연도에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owing amount가 삼천 불이 넘으면 보통 이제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그 원천 징수를 매달 하기 때문에 이런 owing amount가 거의 안 나오고 보통 이제 refund가 나오죠. 환급을 받는데 보통 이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은 한꺼번에 세금 신고를 하다 보니까 이 owing amount가 날 가능성이 있어요. 그러면 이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은 첫 해에 보통 삼천 불이 넘어가면 그 다음에부터는 이제 분기 단위로 어 금액을 좀 쪼개서 미리 낼 필요가 있어요. 그래서 삼천 불이 넘지 않도록 owing amount를 관리하는 것도 약간 어떻게 보면 절세 전략이라고 할 수 있죠. 왜냐하면 미리 어 그런 중간예납 의무가 생기는 것도 미리 돈을 내야 되니까 어 그런 거는 이제 owing amount가 삼천 불이 초과되면 그다음 연도에 돈을 미리 내야 된다. 뭐 이런 걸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owing amount를 줄이는 방법은 뭐 이제 알알에스피 같이 소득공제를 받으면 세금이 줄어 줄여지니까 뭐 그렇게 할 수도 있고. 어. 그다음에 이 owing amount가 커서 그 중간예납 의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중간예납을 안 한다. 그러면은 그 납부하지 않은 금액의 팔 퍼센트, 지금 팔 퍼센트, 이게 원래 옛날에 오 퍼센트였는데 지금 인플레이 어쩌고 이자율 상승돼 가지고 팔 퍼센트까지 올라왔는데 팔 퍼센트의 이자 비용을 부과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어 그런 의무가 있다. 예.